안녕하세요. The promise 박여엘입니다. 제일 권 창세기 그대로 되었더라의 약속. 이십 절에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라고 합니다. 노아가 농사를 시작했습니다. 홍수 심판 전에는 방주를 만들고 동물들을 암수 한 쌍씩 모으느라 한눈을 팔 겨를이 없었던 노아가 농사를 짓습니다. 농사를 시작한 것은 가인의 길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가인의 길은 여호와 앞을 떠나 자신의 소유를 갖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왜 포도나무를 심었을까요? 홍수 심판으로 물에 질려서 포도주를 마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자신과 자신의 가족은 구원받았지만 동시대를 살았던 모든 사람들이 죽는 심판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던 노아가 맨정신으로 살 수 힘들었나 봅니다. 물 대신 포도주를 마실 수는 있지만 취하는 것은 또 별개의 문제입니다. 이십이 절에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 노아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두 형제에게 알리매라고 합니다. 살인에 대해 하나님께서 첫 율법을 세우셨는데 이번에는 음란에 대한 죄가 들어옵니다. 바로 십 계명의 육 계명과 칠 계명입니다. 하체를 보았다는 영어로 무방비입니다. 세상이 조용해지니 노아는 더 이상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홍수로 죄인을 쓸어 버릴지라도 본질적인 죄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환경이 중요합니다. 타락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던 노아가 아무것도 가리지 않고 벌거벗었습니다. 의인으로 불렀기 때문에 아무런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부끄러움이 없는 상태는 부부 사이뿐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심판 때 롯의 딸들이 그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아버지와 동침했듯이 노아의 아들들도 열심히 아버지가 방주를 만들었어도 그 아들들은 그 문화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죄를 다스리지 못하면 처음에는 죄책감으로 부끄러워하지만 점점 합리화하고 그 다음은 정죄하고 그 다음은 폭로합니다. 알리다는 솔직하다는 뜻인데 솔직함이 자신에게 적용될 때는 좋지만 솔직함으로 남의 허물을 드러내는 것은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않습니다. 노아가 스스로 드러내지 않은 허물을 아들이 그 형제들에게 알립니다. 그러나 셈과 야벳은 죄를 다스리고 함의 폭로에 맞장구치지 않고 아버지의 허물을 덮고 입을 닫습니다.
이십사 절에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라고 합니다. 아담과 가인이 죄를 지었을 때는 네가 어디 있느냐, 네 동생은 어디 있느냐 찾으시던 하나님이 노아를 찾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던 노아가 방주에서 나오더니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농사를 짓고 또 스스로 포도주를 만들고 취해서 수치를 당합니다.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은 노아는 내버려둠을 당했습니다. 이후로 십이 장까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실 때까지 하나님은 침묵하십니다. 지금까지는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저주를 내리셨는데 그 저주는 하나님을 찾게 만들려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게 만들려는, 하나님께로 돌이키시려는 축복임을 알아야 합니다. 이십오 절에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합니다. 노아의 저주는 홧김에 퍼부은 저주가 아닙니다. 노아가 다시 하나님을 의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죄를 다스리는 사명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둘째 아들 함이 아닌 가나안에게 저주를 내립니다. 잘못은 함이 했지만 그 후손들이 저주를 받는 것은 후손들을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종들의 종은 종보다 더 낮고 비천한 종입니다. 그럼에도 형제의 종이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호와 앞을 떠나지 않도록 붙잡아 두신 저주입니다. 사실 세상에서는 첫사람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아담도 첫사람이었지만 홍수 심판 이후에는 노아의 가족들이 모두 첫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마지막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가 될 때 모든 계보를 회복시킵니다. 이십육 절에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라고 합니다. 반면 노아의 허물을 덮어준 셈과 야벳에게는 축복을 내립니다. 노아는 함 때문에 다시 하나님의 약속을 떠올렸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복이 셈을 통해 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함이 여호와 앞을 떠나지 않도록 셈을 택하셨습니다. 다스림은 죄를 잘 다스리고 지키는 사람입니다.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합니다. 야벳에게도 창대하게 하시는 복을 주셨지만 야벳도 셈의 장막에 거하기 원하십니다. 셈의 장막에 거하는 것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시는 조건입니다. 셈의 복을 함께 누리게 하시려는 의도입니다.
훗날 예수님은 야벳의 후손이 아닌 셈의 후손으로 오셔서 사도 바울을 통해 온 유럽에 전합니다. 노아가 비록 포도주에 취해 무방비로 죄를 저질렀지만 그의 축복과 저주에는 구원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않았기에 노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이어가게 하십니다. 홍수 심판으로 멸망당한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셈의 장막에 거하는 것이 축복입니다. 그래서 야벳도 셈의 장막에, 가나안은 종들의 종이 되어서라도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려는 마음입니다. 여호와의 장막에 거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떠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노아의 족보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위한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박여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